짜면 버리는 거니까 처음에는 좀 심심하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간을 맞춰서 이게 이제 그냥 우선 먹을 때는 이렇게 접시에 놓고 깨, 깨 뿌려서 먹으면 맛있고, 요건 이제 숙성시켜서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또 봄 반찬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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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봄이라서 봄이 돌아오는 소리가 나잖아. 봄이 오는 소리가 나지.
네.
그래서 요새 이제 파김치 연한 거 하면 맛있어서 그래서
갈을 거예요?
음. 이거 새우젓 두 숟갈도 여기다 넣어 그냥.
네.
육수를 조금만 부어 이렇게.
멸치 육수예요?
그래서 이 쪽파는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이렇게 짤막하고 맛있게 생겨가지고,
네. 짤막한 거.
먼저 한번 저기 파김치 한 거는 멸치, 먼저는 멸치젓갈을 부어놨다가 살짝 숨 죽었을 때 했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멸치 진젓이야.
다 갈아 놓은 거? 네. 네.
그리고 풀이에요. 고춧가루를 생강청 조금만 넣게,
난 파김치가 너무 좋아.
매실액기스를 조금 넣게. 이제 봄에 이제 파릇파릇 이파리가 전부 올라오고 뭐든지 무쳐도 맛있고 그럴 때야.
네.
그래서 지금 야들야들하게 시장 가니까 얄, 짤막한 이렇게 쪽파가 있길래 이렇게 한 단을 사서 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무쳐봅니다.
멸치 액젓이에요, 이건?
음. 갓김치나 파김치는 이 멸치 젓갈이 좋아야지 맛있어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그 감칠맛이 그냥 확 돌지 이제. 응?
네.
이거 한 단이니까 금방 하지. 이렇게 해서 버리지 않고 좀 이따 물기 생긴 다음에 간을 보고서 이렇게 놓다가 숙성시켜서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.
음.
또 익지 않았을 때 먹는 거는 깨가루 뿌려서 그래서 먹으면 맛있잖아.
네. 그지. 쪽파 겉절이.
고기를 구워서 또 삼겹살 구워서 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어.
맛있겠다.
이게 최고 쉬운 게 이 김치야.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놔뒀다가 좀 이따 이제 물기가 돌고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더 흔들어서 이제 통에다 담아놨다 먹으면 되는 거야.
네. 네.
음,
요새 아주 파김치 하면 맛있어.
야, 연하다, 쪽파가. 진짜 맛있다.
이 삼겹살 구워서 먹으면 맛있겠다.
음, 음,
그냥 날거로 삼겹살 구워서 먹어.
아,
조금 있으면 이제 이게 물기가 생겨.
음,
그런 다음에 이제 통에다 담으면 맛있지.
음,
그래서 자기가 양념한 게 만약에 조금 싱겁다. 그럼 멸치 젓갈을 살짝 얹으면 돼.
네. 아, 얹으면 되는군요.
짜면 버리는 거니까 처음에는 좀 심심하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간을 맞춰서 이게 이제 그냥 우선 먹을 때는 이렇게 접시에 놓고 깨, 깨 뿌려서 먹으면 맛있고, 요건 이제 숙성시켜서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또 봄 반찬 한번 해봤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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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수고하셨습니다.